스마트폰 게임 프로그래밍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일정표입니다. 어, 윗줄이 계획했던 내용이고 아래가 실제로 개발한 내역입니다. 계획이 지연되거나 우선순위가 바뀜에 따라 일정이 약간씩 바뀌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룬 기술들의 목록입니다. 대부분 수업에서 배운 것을 프로젝트에 알맞게 수정하여 적용하였고, 컨텐츠 부분이나 프레임워크 쪽으로 필요함을 느낀 것은 제작하여 추가하였습니다. 주로 수업에서 배운 것을 기반으로 제작을 하였고, 필요함에 따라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기 위해 개발자 가이드 문서를 확인했습니다. 판매하기 위해서 보충돼야 될 부분으로는 어, 다양한 스킨과 아이템 추가, 그리고 스테이지 추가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하고 싶지만 못했던 것으로는 추가 구현 요소로 남겨두었던 네트워크를 통한 경쟁 컨텐츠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시연이 있겠습니다. 장애물에 부딪히면 피격 모션이 나오면서 체력이 닳고 잠시 동안 피격이 되지 않습니다. 아이템을 먹으면 아이템에 대한 효과가 나타나며 쿠키가 강화되는 효과가 있던가 아니면 체력이 회복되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체력이 떨어지던가 장애물에 의해서 체력이 영이 되면 게임이 종료되고 그 결과가 랭킹 삼십 위 안에 들면 저장이 됩니다. 여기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씬은 다른 액티비티의 list view를 사용하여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